안녕하세요, 노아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이 토플 배경 지식 중에 천문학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천문학을 한 번도 공부해 본 적이 없습니다. 저는 천문학 전공도 아니고요. 학교에서 천문학 과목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. 하지만 토플을 가르친 지는 십 년가량 되었고, 그리고 토플에서 나오는 천문학이라면 좀 본 적이 있죠. 그리고 그 지문들을 풀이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천문학 지식 같은 경우는 제가 어느 정도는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서론이 좀 길었고요. 이 천문학에 대한 용어들을 몇 가지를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로 이제 이 우주에라는 표현을 몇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는데요. 사실 우주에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뭐 space 이런 걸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. 근데 사실 그 우주에라는 표현은 첫 번째로 space가 되는 것이고, 두 번째가 cosmos라는 단어도 있습니다. 코스모스 졸업할 때 그 코스모스, 뭐 스펠링이 비슷한지도 모르겠네요. 근데 어쨌든 어 그리고 또 universe라는 게 있죠. 뭐 Miss Universe, 뭐 university 할 때 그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죠, 그죠? 근데 어쨌든 universe도 우주. 그리고 또한 어, 비슷한 의미로 쓸 수 있는 게 이제 extraterrestrial이라는 표현이 또 있는데요. 어, 이것은 이제 형용사로 많이 쓰는데 extra가 이제 저 외 아니면은 플러스 알파, 그죠? terrestrial이 뭐냐면은 지상인데요. 그러니까 지상 밖에, 그러니까 저기 외계라는 뜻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heaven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 heaven 같은 경우는 많이들 천국으로 알고 계시죠? 근데 천국도 맞지만 하늘이라는 뜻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하늘에 있는 그 어떤 물체들을 heavenly bodies 이런 식으로 천체라고 하면서 어, sky bodies 아니에요. heavenly bodies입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어, 이것들을 이제 뭐 planets, stars, 어, moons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heavenly bodies, 그러니까 하늘에 떠 있는 것들이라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일단은 뭐 말씀드렸던 이제 planet, stars, moons 이런 것들은 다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. 그죠? planet은 행성, 어, 뭐 stars 별, 그죠? moons 이거는 위성, 아니면은 그냥 moon 이라고 붙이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달이 되는 것이죠. 네, 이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그 태양과 그 달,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형용사처럼 쓸 때는 이제 태양의 무언가를 이야기를 할 때는 solar이라는 말이 붙고요. 어, 달의 무언가라는 말에는 lunar 이런 말이 많이 붙습니다. 아시겠죠? 네, 이 두 가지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별이 처음에 이제 태어났을 때 어, 굉장히 뜨거운 온도와 강한 빛을 내면서 어, 나오는 게 있죠. 그걸 바로 초신성이라고 하는데요. 어, 초신성을 이제 영어로는 뭐라고 하냐면 supernova라고 합니다. 네, 굉장히 고온과 굉장히 어, 높은, 굉장히 큰 빛을 발하면서 예, 행성의 탄성이 이제 진행되는 과정을 초신성이라고 하죠. 그죠? 네, 그리고 이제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들, 뭐 운석이라고 하죠. 근데 이 운석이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좀 굉장히 크게 상관없이 쓰이는 경우가 있지만 미국 영어에서는 굉장히 어, 다양하게 나눠져 있습니다. 자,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한번 볼게요. 제일 큰 거를 바로 asteroid라고 하는데요. 지구보다 좀 작지만 이제 어쨌든 떨어지는 것. 근데 지구보다 좀 작다라는 게 지구보다 작은 것이지 실제로 굉장히 큽니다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영화 아마겟돈 보셨죠? 아마겟돈에서 나오는 그 큰 소행성 한번 부딪히면 이제 우리 지구가 끝장날 예, 그 정도의 소행성은 바로 asteroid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어, meteor 이렇게 내려가고 그 다음에 meteoroid, meteorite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사실 하늘에서 떨어진다라는 것들의 어떤 운석이라는 표현은 사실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게 이제 다 크기별로 나눠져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천체들이 하는 어떤 행동들을 우리가 또 봐야 되겠죠. 이제 몇 가지 동작들이 있어요. 일단은 첫 번째, radiate. 이거는 뭐냐면은 빛을 내다 이런 뜻입니다. 뭐라고요? radiate. 어, 빛을 발하다. 이게 사실 별이나 아니면 행성의 초신성 과정에서 아니면 행성이 또 빛을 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 그죠? 네, 뭐 그런 것들이 사실 뭐다? 이 radiate라고 하는 것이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eject라고 합니다. 뭐라고요? eject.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뭔가 빨리 빠져나가다, 빠르게 이동하다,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세 번째는 이제 revolve가 있고요. 어, 이 revolve랑 rotate가 있는데 rotate는 제자리에서 이렇게 도는 것이고 revolve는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eclipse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eclipse는 이제 가리, 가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eclipse 아시겠죠? 어, 뭐 영화 제목에서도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? Twilight, eclipse 그러잖아요. 그죠? eclipse가 이제 슬슬슬슬슬슬 어두워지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아, 그리고 이제 충돌하다가 있겠죠. 충돌하다는 이렇게 큰 규모로 충돌을 하는 거는 strike, stroke 뭐 이런 게 아니라 collide라는 표현을 씁니다. 뭐라고요? collide. 이렇게 큰 규모로 부딪힐 때는 뭐다? collide. 아시겠죠? 그리고 이제 이 어떤 천체들의 모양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때 몇 가지 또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. 우선 달 얘기를 해볼게요. 달은 이제 뭐 그 완전한 달을 가지고 full moon이라고 하고 반달을 가지고 이제 half moon이라고 하죠. 근데 초승달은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은 crescent moon이라고 합니다. crescent라는 표현 알아주세요. 아시겠죠? 이렇게 예쁘게 초승달 아시겠죠? 그리고 이제 그 중간쯤, 그러니까 타원형을 모형을 하고 있는 것은 바로 elliptical이라고 말을 합니다. 뭐라고요? elliptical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건 elliptical이 나온 보다 타원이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완전한 원은 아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완전한 원이 되려면은 이거는 사실은 천체가 원이 아니라 쓰리디니까 구가 되겠죠. 그래서 circle이라고 우리가 봤을 때는 할 수 있지만 사실은 sphere라는 말을 씁니다. 이 sphere가 뭐냐면은 구가 되는 것이에요. 아시겠죠? 지구는 근데 뭐 봤을 때는 sphere처럼 보이지만 완전한 sphere는 아니다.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어쨌든 elliptical과 spherical 이 두 가지의 차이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천문학을 보실 때 보실 수 있는 어떤 표현들, 간단한 필수 표현들을 알아보았습니다. 이런 단어들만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께서 이 천문학 지문을 보셨을 때 어려움이 좀 덜해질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여러분들께서 천문학 지문이 만약에 너무너무 또 어려우셨다 하시면 이런 기본 지식들을 좀 알고 들어가시면 나머지 내용은 지문에서 다 주어지니까 이제 그런 것들 플러스 오늘 본 단어들을 가지고 풀이를 하시면 도움이 되시겠다. 아시겠죠? 네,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